안녕하세요. 오늘 봉화군 법전면 행정구역상 법전면이고요. 바로 저 소천면, 강원도 태백으로 올라가는 소천면과 경계지역에 있는 반듯한 땅입니다. 정방향 어, 현황도로 현황도로 물고 정방향에 아주 양지 바른 곳에 토지고 교통 역시 좋은 것입니다. 이곳은 보전관리지역에 보전관리지역의 전으로 현재 대략 한 삼천삼백 평이 되겠습니다. 삼천삼백 평에 아주 바둑판처럼 넓게 만들어 놓은 반듯한 정방향 토지인데, 어, 삼십육 번 국도, 봉화군의 중심축인 삼십육 번 국도 태백하고 울진 방면의 인터체인지하고도 아주 가깝고 또 마을하고도 완전히 고립된 곳에 있는 대형 토지입니다. 어, 오 톤 차 이상의 큰 차량도 들어 진입하기 아주 용이하고, 그리고 무엇보다 이 봉화의 관문 삼십육 번 국도와 또 바로 올라타기가 너무 좋은 인터체인지 부근에 있는 토지로서 현재 보전관리지역의 땅으로 건축 가능하고요. 그리고 대형 필지를 이렇게 바둑판처럼 만들어 놨는데요. 어, 여러가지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뭐 창고라든지 대형 시설물 하실 분한테 아주 괜찮은 땅인 것 같습니다. 특히 농업 생산 활동에 관련된 어떤 시설물, 공장이라든지 창고라든지 그런 부지로 활용하면은 아주 교통 인접성이 좋은 곳이기 때문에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땅인 것 같고요. 그리고 대규모 어떤 시설, 어, 뭐 노유자 시설이라든지 어떤 다른 여러 가지 종류의 이런 시골에서 할 수 있는 그런 시설도 하기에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대형 어떤 단체, 연수원 등 기타 등등, 어, 봉화군에서, 어, 아주 교통이 괜찮은 곳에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있는 이런 큰 필지, 대형 토지, 관심 있는 분은 아래 링크 참조해 갖고 세부 내역 참조해 갖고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